안녕하십니까. 화성, 화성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최은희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물 절약이라는 시대적 과제 앞에서 우리 시가 선언을 넘어 실천으로 나아가야 할 때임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 세계는 지금 기후위기라는 거대한 전환의 길목에 서 있습니다. 유럽과 북미는 물 발자국 개념을 도입해 생활과 산업의 물 사용을 체계적으로 줄여가고 있으며, 일본과 호주 등은 빗물 재이용과 절수설비 의무화 정책을 강화하며 미래 세대의 물 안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이상기후가 갈수록 극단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작년 여름 화성 향남 지역을 덮친 기록적인 폭우와 십일월 말 이례적인 폭설은 기후위기가 더 이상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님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물은 더 이상 풍족한 자원이 아닙니다. 가뭄은 길어지고 강수량은 예측 불가능해졌습니다. 이제는 물을 아껴 쓰는 것이 시민의 덕목이자 행정의 책임이며 도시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기본 전략이 되어야 합니다. 효율적인 물관리는 이제 단순한 환경 문제를 넘어 도시 경쟁력의 핵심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수자원 부족은 산업 발전과 도시 성장에 직접적인 제약으로 작용하며 수도요금 인상은 가계와 기업 모두에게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따라서 물 절약 문화 정착과 효율적인 수자원 관리는 화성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현명한 투자이자 시민의 삶의 질을 지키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이에 따라 전국 지자체들은 수자원 확보와 절약을 위한 정책에 속속 나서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는 공공기관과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절수 설비를 확대 설치하고 물 사용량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체계적인 물관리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성시도 이러한 흐름에 적극 동참해야 할 시점입니다. 더구나 수도요금 현실화가 진행되면서 시민들의 경제적 부담도 예상되는 만큼 이제는 물 절약을 선언이 아닌 실행으로 옮겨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과 같은 실질적인 추진 방안을 제안드립니다. 첫째, 공공시설이 먼저 변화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시청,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공중화장실, 체육시설 등 다중이용시설에 절수설비를 우선 설치하고 그 절감 효과를 시민과 투명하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장기적으로는 가정과 공동주택에서의 물절약 실천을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절수인식 확산을 위한 시민교육과 홍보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향후 정책 우선순위와 실행 여건에 따라 절수기, 절수기기 시범사업과 같은 지원 프로그램으로 확대해 나가는 단계적 접근을 제안드립니다. 셋째, 이 모든 정책은 단기적 캠페인이 아닌 기후위기 대응 전략으로 연차별 실행계획과 중장기 로드맵에 반영되어 안정적으로 추진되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우리는 이미 훌륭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해 놨습니다. 세계적인 기후 위기에 대응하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화성시가 물 절약 선도 도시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물 절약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닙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